우리 갈챙이 여러분들 레하 반갑습니다. 아프리카TV BJ 갈릴레오입니다. 다들 잘 지내고 계십니까? 네, 오늘은 정말 제가 방송을 하면서 요청이 제일 많았던 그런 내용입니다. 바로 사성수 던전 최소컷 공략 영상인데요. 제가 진짜 이 영상을 찍는 데 있어서 정말 많은 고민을 했어요. 이게 최신 메타가 많이 바뀐 부분도 있고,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해야 좀 더 처음 하시는 분들이 조금만 더 가깝게 좀 더 쉽게 다가갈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 하지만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들이 모든 것들이 정답이 될 수는 없어요. 던전이라고 하면은 많은 유저분들이 가고 있고 그 유저분들의 이제 능력이나 그런 이제 조금 하는 방식에 따라서 깨지는 그 클리어하는 방식도 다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들고 온 방식은 이제 유저분들께도 추천을 많이 받았고, 이제 초보자분들이 하셨을 때 어느 정도 좀 인지를 하고 가야 되는 그런 내용들이 많아서 제가 최대한 이제 그런 부분을 다 가지고 왔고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보시면은 이제 던전 최소컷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제대로 된 시작 전에 이것도 말씀드리고, 이것도 절대적인 기준은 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이것도 많은 분들께 여쭤봤고 파티마다 다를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정도 조건은 갖춰줘야 어느 파티에 가서 민폐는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레벨입니다. 레벨 같은 경우는 지금 만렙이 120으로 뚫려있죠. 120을 찍어주면 좋은 게, 일반 사성수 던전 같은 경우는 옛날에 나온 던전이기 때문에 디지몬 보스 레벨들이 거의 120을 가까이 가지를 못해요. 그러다 보면은 저희가 이제 디지몬을 120 찍고 가면은 그 디지몬에 있어서 엄청난 우위를 이제 순위를 좀 매겼을 때 저희가 더 우위에 있다 이거죠. 위에 있기 때문에 미스도 안 뜨게 되고 이제 던전 디지몬보다 우위에 있으니까 이제 맞는 데미지도 감소하게 되고 저희가 좀 더 많은 효과적인 딜을 넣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120은 찍어주는 게 좋다, 이렇게 좋고요. 강화 같은 경우는 공격력 15강을 하는데 극강을 하면 베스트고, 이제 막강을 해도 상관은 없지만은 이제 크리 15강 같은 경우도 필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수적으로 뭐 회피나 블럭, 뭐 체력 같은 경우도 강화를 해주시면 좋지만은 일반 사성수 어려움이 아닌 그냥 일반 사성수에서는 이 정도만 해도 아마 딜은 잘 나오고 그렇게 막 위협적인 그런 느낌 없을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제 덱, 우리는 어드벤처 주인공 이상은 껴주셔야 됩니다. 이게 효과가 공격속도 8%거든요. 이거 외에도 덱은 많죠. 뭐 초월의 덱, 뭐 로얄나이츠 덱, 뭐 전설 백신기사의 덱 등등 많은데, 이게 최소 조건이란 뜻입니다. 우리는 어드벤처 주인공 어덱이라 부르죠. 이 정도는 껴주셔야 됩니다. 덱을 빼먹고 오신 분들 되게 많은데 덱은 필수 중에 필수입니다. 그리고 실 같은 경우는 공격력은 1300, 명중률은 800, 그리고 방어력은 800인데 질문이 있을 수도 있어요. 레오님, 아까는 이제 디지몬 레벨 만렙을 찍으면 미스도 안 뜨게 되고 그러는데 왜 명중률 찍나요 하는데, 이제 자기가 어느 정도 이제 던전을 갈 스펙을 준비하게 되면은 추후에 아레나 40나 뭐 등등 이런 것들에 있어서 이제 미스가 뜨는 던전들이 좀 있어요. 나중에 어려운 던전을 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이제 사성수 던전 진입할 때만큼은 명중률 이 정도는 맞추고 와줘야 추후에 나중에 좀 준비하는 데 있어서 좀 수월하기 때문에 제가 조금 넣어놨어요. 이거는 굳이 안 하셔도 되긴 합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던전을 이제 입문하는 사람이라면은 이제 어느 정도 게임을 이제 제대로 해볼 만한 그런 이제 생각을 가지고 있는 그런 이제 조금 제대로 한번 해보겠다, 오래 해보겠다 이렇게 생각을 가지고 있는 유저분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정도는 찍어주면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디지몬은 던전마다 다릅니다. 현무몬의 던전, 주장몬의 던전, 백호몬의 던전, 청룡몬의 던전 있겠죠. 이 디지몬들 동안 절대적인 기준은 아니에요. 최근 이제 메타가 바뀌면서 제일 많이 쓰고 있는 디지몬들을 제가 일단 앞에 제일 많이 적어놨고요. 첫 번째가 이제 알파몬 각성모드 X를 많이 쓰고, 알프스 V 드라마 X를 많이 쓰고, 옛날에는 아포카리몬을 많이 썼는데 아포카리몬 요즘 잘 안 쓰긴 하는데 일단 쓰시는 분들이 있긴 해요. 그래서 정 나중에 알프액도 없고 아렉이 없을 때 이제 아포카리로 가도 되고, 스사노 옛날에 쓰긴 했는데 이건 잘 안 씁니다. 그리고 이제 나중에 제일 좋은 거는 오메가몬 X를 쓰고 있고요. 주장몬의 던전도 비슷해요. 현무몬의 던전이랑 알파몬 각성모드 X 많이 쓰고, 알포스 V 드라마 X를 많이 쓰고, 제스몬 X 여기서 좀 씁니다. 제스몬 X가 데이터기 때문에 이제 주장몬의 던전에 앞에 나오는 디지몬들이 백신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좀 이 친구가 우위에 있기 때문에 제스몬 X 쓰는 분도 계십니다. 근데 좀 비싸가지고 안 쓰시는 분들도 꽤 많아요. 이거는 이제 조금 그냥 있다 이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고, 아포카리몬도 있고요. 아포카리몬이 웬만한 던전에 다 들어가는 생각하면 돼요. 왜냐면 이 친구가 속성 자체가 이제 모든 디지몬한테 우위에 있는 그런 속성이어가지고 아포카리몬을 좀 쓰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스사노우몬, 그리고 오익도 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백호몬의 던전 같은 경우는 오메가몬 알트 S, 그리고 베르제브몬, 루체몬 사탄 모드도 쓰고, 아포카리몬도 쓰고요, 오액도 쓰고요, 알터비, 여기서부터 나온 이제 바조그죠. 바이러스 조구체라 해가지고 오메가몬 알터비, 그리고 이제 오메가몬 즈알트 D가 있고요, 지디밀레니엄몬이 쓰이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청룡몬의 던전 같은 경우는 오메가몬 알트 S, 베르제브몬, 루체몬 사탄모드, 아포카리몬, 여긴 알터비, 즈디, 지디밀레가 있습니다. 여기 왜 오액을 안 쓰냐 물어볼 수 있는데, 오액을 들고 가면 청룡몬의 던전에서 이제 너프를 먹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액을 안 들고 가는 오액을 안 들고 갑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좀 비슷한 게 있을 거예요. 레온님이 현던이랑 주던 비슷하고 백던이랑 청던 비슷하다는데, 네 맞아요. 비슷하고, 제가 앞에 적어놓은 이 두 가지 디지몬들이 요즘 제일 많이 쓰이는 디지몬이라 생각하면 돼요. 물론 여기서 보면은 제일 좋은 건 오액이에요.
현무몬의 던전도 그렇고 주장몬의 던전 오액이 제일 좋은데, 오액 같은 경우는 이제 많은 유저분들이 쓰기에는 조금 제한성이 있습니다. 비싸기 때문에. 그래서 알포스 V드라몬 X라든지 알파몬 각성모드 X 이런 친구들이 조금 가성비 디지몬에 속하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쓰고 있고, 백호몬의 던전 같은 경우는 오메가몬 알타 S, 베르제브몬까지 이렇게 쓰고 있고, 오메가몬 알타 S, 베르제브몬 이렇게 쓰고 있다. 그래서 이게 앞에 있는 이 두 가지가 조금 많이 쓰이는 디지몬들이고, 뒤에 있는 디지몬도 쓰이긴 쓰이는데 많이 쓰이진 않는다. 그리고 이제 백호몬의 던전, 청룡몬의 던전에 보면은 이제 오액, 알터비, GD, 지디밀을 제가 뒤에 빼놓은 이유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가격적인 부분에서 좀 비싸기 때문에 이제 많은 유저분들이 쓰기에는 좀 제한성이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좀 뒤로 빼놨고요. 이거 뭐 쓴다고 해서 잘못된 건 절대 아닙니다. 이렇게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준비물이 필요하겠죠. 준비물에 이제 사성수 애덤 버프가 필요하고요. 공격력, 체력, 이제 DS가 있겠죠. 그리고 디지몬 강화 버프 패키지, 마약셋이라 불려죠. 이것도 꼭 빨고 가주셔야 됩니다. 이제 디지몬 보면은 궁극체, 초궁극체로 가는 디지몬들이 있어요. 보면은 궁극체 베르제붐 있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진화의 정점이라는 걸 꼭 먹어주셔야 돼요. 여율 던전을 도셔가지고 그림자 미궁이라 하죠. 그걸 돌아서 이제 진화의 정점 꼭 먹어줘야 되고, 궁극체 X, 초궁극체 X 같은 경우는 X 진화의 정점이 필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디지몬에 맞는 메모리 스킬, 공격형 메모리 스킬 끼우라고 이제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면 나중에 이제 패턴이 떴을 때 장판 빼기도 쉽고 미끄럼틀을 탈 수가 있어요. 이 영상 같은 경우는 제 이제 그전 영상인 메모리 스킬 던전 필수 기술 영상에 가면 있습니다. 그리고 부수적으로 보조형 메모리 장착해주면 좋습니다. 뭐 치손상, 뭐 생나상 이런 거 장착해주면은 파티원한테도 도움이 되고 자기한테도 도움이 되겠죠. tamer 스킬 같은 경우는 상황마다 다르지만은 보호, 광폭, 기백을 대부분 많이 쓰십니다. 이 세 가지를 무조건 들고 가라는 건 아니에요. 이 중에서 한 개 정도는 들고 가시면 좋은데, 웬만하면은 초반에 가시는 분들은 보호를 들고 가시면 제일 무난합니다. 이제 패턴 떴을 때 보호를 쓰면은 이제 패턴을 방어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기 때문에 보호를 들고 가시면 제일 무난하고요. 그리고 아바타 멤버십 같은 경우는 필수겠죠. 이동 속도에 있어서 이제 던전에서 이동 속도도 하나의 스펙이기 때문에 필수고, 장비, tamer 장비 중에서 으스스 할로윈 세트, 뭐 아구몬 장비 세트, 서바이벌 장비 세트 이렇게 대부분 끼고 가시겠는데, 좀 장비가 많이 빈약하다면은 그 상태로 가셔도 돼요. 하지만 장비에서 신발만큼은 꼭 껴주시고 가야 된다. 왜냐면 이동속도도 하나의 스펙이기 때문에 꼭 가주셔야 된다. 껴주셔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액세서리 최소컷 같은 경우는 현던 주던은 14업 이상, 백던 청던은 15 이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절대적인 기준은 절대 아닙니다. 이것보다 더 낮아질 수도 있고 더 높아질 수도 있지만은 평균적으로 이렇게 갔을 때 패턴이 뜨긴 뜨는데 뭐 터지고 뭐 그런 것을 방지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저도 들었고 제가 이제 다른 분들과 가봤을 때도 이렇게 갔을 때 무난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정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간단하게 최소 스펙을 좀 정리를 해봤어요. 이거는 기준이 다 틀릴 수도 있다고 아까 말씀드렸고요. 이 정도만 그러니까 참고하면 되고, 아마 이 정도만 따라가도 던전 가서 막 민폐라는 소리는 안 들을 것 같아요. 이것보다 세지면 더 좋고요. 그래서 던전 가서 이 정도면 좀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제가 첫 번째 들고 온 이제 공략 영상은 현던입니다. 현무몬의 던전이죠. 현무몬의 던전이 어떻게 보면 이제 던전의 시초, 시발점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던전에 있어서 이제 조금 많은 유저분들이 좀 익히고 가야 되는 그런 던전이라서 오늘 현무몬의 던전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녹화해왔거든요. 바로 보시죠.
현무몬의 던전 보시면은 현던이니까 다 들어오잖아요. 일단 제일 중요한 건 뭘까요? 제가 로베에서도 가르쳐드렸지만은 오시면 일단 디지몬 이동을 먼저 해주세요. ESC 누르고 인터페이스 들어가서 디지몬 이동을 먼저 해줍니다. 그러면은 처음에 이제 메가시드라몬이 나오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되게 쉬워요. 이제 파티원들과 같이 들어가 줍니다. 이 친구는 이제 파티원들과 똑같은 자리에서 겹친 상태에서 딜을 해주면 됩니다. 장판이 오는데 나중에 이제 장판이 마지막에 뜰 거예요. 이 장판 같은 경우 이제 겹쳐서 맞아줘야 데미지가 분산돼서 들어오기 때문에 파티원이 죽을 수 있는 그런 확률을 떨궈줍니다. 떨궈준다. 이건 사투리인데 어쨌든 여기는 겹쳐서 그냥 딜만 해주면 된다. 잘 겹치는 것만 확인을 해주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메가시드라몬입니다. 첫 번째. 이렇게 열심히 딜을 넣어주면 됩니다. 쉽죠? 이제 이쯤에 뜰 거예요. 이제 이거를 이제 겹쳐서 맞아주면은 데미지가 이제 각각 분산돼서 들어오기 때문에 이제 아무래도 더 효율적이겠죠. 이렇게 맞고 이제 이렇게 처치해주고 가면 됩니다. 참 쉽죠? 여기까지 가고 그 다음은 이제 마린 데블몬입니다. 마린 데블몬 같은 경우는 이제 몸딜, 이제 던전에서 몸딜도 중요해요. 몸딜이라면 제일 딜 높은 사람이죠. 그 사람이 이제 어그로를 끌어줘요. 벽 쪽으로 끌어주면은 이제 오면은 자리를 잡아줍니다. 12시 방향, 3시 방향, 그리고 제 옆에 방향으로 해가지고 나중에 장판이 뜨면은 사방으로 퍼질 수 있게 이렇게 자리를 잡아주면 됩니다. 처음에 이제 자리를 좀 헤매긴 했는데 이제 자리가 정상적으로 잡힐 거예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자리가 잡혀 있죠. 그리고 마린 데블몬 같은 경우는 옛날에 70%, 50%, 28%쯤에 장판을 뿌렸는데 요즘은 메타가 많이 바뀌었어요. 디지몬들이 세져가지고 지금 이제 장판이 잘 안 뜰 거예요. 방금 너무 70% 장판 씹었죠. 지금 이제 한 개 떠줄 겁니다. 떠주면은 이렇게 빼줍니다. 이렇게 몸딜은 항상 가만히 있어야 돼요. 몸딜이 움직이면 절대 안 돼요. 몸딜이 움직이면 파티가 터질 수도 있기 때문에 몸딜은 언제나 고정 말뚝딜을 하면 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뜨면은 파티원들이 이렇게 사방으로 퍼지면 됩니다. 방금도 보시지만은 이제 파티원 분들이 이제 메모리 스킬 이제 쓰면서 슬라이딩으로 빠지죠. 저게 이제 나중에 빠질 때 되게 쉽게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메모리 스킬을 좀 챙겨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권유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은 이제 가짜 현무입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그냥 들어와서 극딜 해주면 돼요. 근데 딜이 약하면은 나중에 이 친구가 좀 높은 딜에 이제 그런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오셔서 이거는 빨리 잡아주는 게 관건이고, 요즘은 또 이렇게 금방금방 잡혀요. 옛날에는 좀 힘들긴 했는데 요즘은 금방금방 잡히고, 마지막 이제 진짜 현무거든요. 진짜 현무 같은 경우는 처음에 들어와서 겹딜을 해줍니다. 겹딜 해주다가 어느 정도 이제 퍼센테이지가 되면은 처음에 마대장판 아까 보셨죠? 마린 데블몬 장판이 떠주거든요. 그것도 이제 몸딜 빼고 이제 다른 보조 딜러분들이 빼주시면 됩니다. 볼게요. 어떻게 빼시는지. 좀 장판 크기가 되게 커요. 여기서 제일 크게 뜨는 장판을 마대장판이라 생각하고 큰 장판이 떴네? 하면은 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현무몬에서 꿀팁을 드리자면은 작은 장판 빼고 뜨는 장판은 다 빼주시면 돼요. 보시면 이제 떴죠? 큰 장판 떴죠? 이거 빼주시면 됩니다. 빼주면 됐고 이제 들어가서 다시 겹딜을 해줘요. 겹딜하면은 되고 이제 작은 장판이 뜰 거예요. 누가 봐도 작은 장판이 뜰 거예요. 아까 이제 메가시드라몬에서 있던 거 뜰 겁니다.
뜨면 이제 겹딜 했죠. 이제 맞아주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이것보다 더 큰 장판이 뜰 거거든요. 그건 이제 독장판이라 해가지고 이제 이게 뜨면은 밑에 이제 보라색깔 이제 독이 생겨요. 이게 보라색 독 아래에 있으면은 지속 데미지가 계속 들어가기 때문에 아까도 보시면 빼주셨죠. 저렇게 빼주시면 됩니다. 현무몬 같은 경우는 쉽습니다. 들어와서 겹딜을 해주다가 큰 장판 뜨면 빼주고, 작은 장판 뜨면 겹딜 해주고, 큰 장판 뜨면 계속 또 빼주고, 작은 장판 뜨면 겹딜 해주고, 계속 이렇게 하면은 끝납니다. 현던 참 쉽죠? 이렇게 하면은 현던 마무리. 쉽죠? 제가 던전에 대해서 되게 간략하게 좀 알려드렸어요. 첫 번째 중요하게 넘어가야 될 거, 첫 번째, 몸딜은 절대 움직이지 않는다. 왜냐, 몸딜이 움직이게 되면 파티가 터질 수도 있고 패턴이 꼬일 수도 있다. 두 번째, 보조 딜러분들은 패턴이 뜨면은 이제 메모리 스킬로 빼주면 효율적이다. 하지만 자기가 메모리 스킬이 없다면은 디지몬 이동해놓고 대기 버튼 3번 버튼 누르면서 땅크를 해주면은 메모리 스킬처럼 못 빠져도 빠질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이건 참고만 해주시고요. 던전 같은 경우는 초행이면은 꼭 초행 딱지를 길드원이나 지인분들이랑 꼭 같이 가서 이제 그 초행을 이제 빼주셔야 됩니다. 초행을 이제 바로 이제 공팟에 가면은 좀 비매너라고 불릴 수도 있기 때문에 초행은 이제 바로 지인분들이나 길드원분들이랑 이제 다니면서 어느 정도 숙련을 하고 가주는 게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마지막은 이제 던전 패턴에 있어서 좀 인지를 하고 가면은 좀 편하다. 요즘은 던전 패턴이 다 딜 찍누예요. 한마디로 딜로 찍어 누른다 해가지고 패턴이 안 뜹니다. 제가 이것도 저희 같이 가준 길드원들한테 일부러 약딜을 해달라 해서 이렇게 패턴이 뜬 거지, 아마 제대로 마약 먹고 왔으면 패턴이 하나도 안 떴을 거예요. 그래서 그래도 어느 정도 패턴을 알고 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던전 가서 만약 죽는다, 자기 때문에 죽는다면은 사과는 꼭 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기본적인 매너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애덤 버프 마약 절대 빼먹지 마시고, 궁극체 들고 가시는 분들은 진화의 정점, 그리고 X 디지몬 들고 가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X 진화의 정점 꼭 챙겨주시길 바랍니다. 분명히 제가 또 하면서 혹시나 빼먹은 부분이 있으면은 언제든지 댓글로 피드백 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이제 주던, 뭐 현 백던, 청던 이런 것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힐러 영상도 제가 준비된 대로 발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오랜만에 녹화를 해서 말이 많이 더듬긴 했는데 잘 전달됐으면 좋겠네요. 그럼 저는 진짜 가보겠습니다. 다들 레바!